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테슬라 관련 소식 전해드릴게요. 테슬라는 미국에서 모델 Y AWD의 가격을 250달러 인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인센티브 보험 전 가격으로는 47,740달러부터 시작이 되고요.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 버전은 이전과 동일한 가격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최신 모델 Y의 재고 물량을 보시면 다시 감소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러한 영향도 포함하여 현재 가격이 인상된 것 같고요. 이후에 추가적인 인상도 가능할 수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 최근 테슬라의 북미 충전 표준 NACS가 뜨겁습니다. 엔비로스파크는 오늘 회사가 테슬라의 NACS와 통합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이제 전국적인 엔비로스파크 소요 충전 네트워크에 테슬라 NACS가 연결이 될 것이고, 또한 현재까지 미국과 캐나다에서 18만 5천 개 이상의 EV 충전 포트가 판매된 NRX웨이는 오늘 자사의 레벨 2 및 레벨 3 충전소의 커넥터 옵션으로 테슬라의 북미 충전 표준인 NACS를 채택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포드와 GM을 시작으로 블링크 차징, EV고 등 테슬라의 NACS로 모두 통합되고 있고요. 앞으로 테슬라의 B2B 사업의 효과를 보실 수 있을 듯합니다. 현재 테슬라의 북미 충전 표준 커넥터는 모든 형태의 운송수단에 전기화에 초점을 맞춘 최대 규모의 글로벌 협회인 충전 인터페이스 이니셔티브 차린의 지지를 얻었지만 표준이 되기 전에 표준 개발 조직의 적법한 절차를 거쳐야 한다는 점을 알고 있으며, 차린은 월요일에 발표한 성명에서 차린 북미 회원사 중 일부가 북미 충전 표준인 NACS form factor 채택에 관심이 있다며 수많은 기업이 NACS를 채택하고 있음을 인정했지만 이 단체는 업계가 구축할 수 있는 개방형 충전 생태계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NACS가 아직 표준이 아니라고 말했다 합니다. 앞으로 북미의 충전 표준 시장을 통합하기 위해 NACS를 표준기관에 제출해야 하고요. 이후 테슬라의 충전 시장에서의 영향력은 더욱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